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컬테이너 마왕입니다. 자, 오늘은 심야괴담의 딸랑딸랑 편 비하인드를 해볼 거예요. 이게 인스타 릴스에서 백삼십이만을 갔어요. 그리고 시간에 따른 조회수가 아직도 조금씩 늘고 있어요. 저도 이제 백만 뷰 뭐라도 하나 갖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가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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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울렸어. 어떻게?
자, 시작부터 호들갑으로 <laughs> 시작했죠. 일단 저희 개운저수지 괴담이 쭉 나와요. 아들이랑 같이 밤낚시 갔다가 생긴 거. 사실 포인트는 언제나 이거죠. 나도 거기 가면 그거 볼 수 있나? 일단고가 그거긴 해요.
제일 높은 확률이
그래서 이 중에 어딜지를 사실 계속 돌아다니면서 찾았어요.
어디예요? 제가 지금 여기에 있는데 여기쯤일 겁니다. 여기쯤.
이걸 최근에 얘기했는데 사실 여길 찾기 전까지 허탕을 되게 많이 쳤거든요.
와.
중간에 낚시하시는 분이랑 얘기도 하고 뭐 그런 거. 근데 우리 집자님은 그런 걸 다 빼. 저는 이거 그걸 원하진 않거든. 이 전에 한 시간 정도 우리가 헤맸잖아요. 어딘지 어, 여긴가 여긴가 여긴가. 집자님은 그 앞에를 다 쳐낸단 말이야. 헛짚었던 여러 번을. 그러면 이제 더 이상 대단하지가 않은 거지. 내가 여기를 찾은 게.
네, 여기에요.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죠. 여기 정확하게 그 저기를 찾았죠.
여기가 텐트를 치셨다는 데고, 그래서 이쪽으로 올라가셔서 아까 그 길로 뛰어갔다. 어?
어? 봤어요? 그러니까 쇼츠에 좀 요런 거를 넣었으면 좋겠는 거야 나는. <laughs> 갑자기 흔들리는 초점 하면서 딱. 여러분 여기 보시면 갑자기 싹 뭐가 있거든? 봐봐.
뭐야?
봤어? 나 이거 처음 봤어. 이거 샥 가는 거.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 봐봐.
어? 뭐야? 선생님, 혹시 여기 밤낚시 하시는 어떤 아는 분이 귀신을 봤대요. 어? 아, 저 물고기 소리겠죠?
소리가 엄청 많이 들렸어요.
물고기 소리겠지?
밤 저수지에 소리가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
여러분, 이제 해가 졌습니다. 비가 그치고 해가 져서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아 벌레 진짜 개운지에서 관찰을 시작할 텐데요. 아무래도 좀 어쩔 수가 없는 건 뭐냐면 야외고 호수다 보니까 보시는 분들이 정확하게 무언가를 잡는 게 힘들어요. 자, 그러면은 마왕과 함께 심야괴담의 저수지 딸랑딸랑 괴담 시작해볼까요? 어쩔까요? 제가 한국수자원공사 상주지사에 오늘 전화를 걸어서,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뭐 하나 문의드릴 게 있어서 전화해봤는데요. 상주에 개운지라는 저수지가 있잖아요.
예.
언제쯤 준공된 건지 알 수 있나 싶어서요.
준공일자가 천구백사십팔 년으로 돼 있어요. 십이월 이십일.
자, 감사합니다. 우리가 사십오 년도에 광복이었잖아. 인민동란이 오십 년이었죠. 어디 사람 왜, 왜, 어디 뭐? 어디? 없는데? 낚싯대 앞에?
누구세요?
저기에 여러분 그때 사람 봤다고 하신 분들이 어디였어? 여기 얘기하신 거였어요? 여기?
누구세요? 뭐 하세요?
라고 착각함.
저분이 내려왔었다고? 저쪽 수풀 쪽에서 이렇게 해갖고 나 보다가 이렇게 해서 사라졌어요. 뭐 하나 보러 오셨나? 내려왔을 리가 없는데. 근데 저분이 내려와서 저기 서 있었다고?
여기 여기
그럴 수가 없는데요? 수풀이 너무 심하고 경사가 있어서 내가 본 게 맞아? 근데? 으아!
소리 났죠 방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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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요거 요게 이제 성호사설 그거를 내가 이제 체크해가지고 보내준 거예요.
연매를 하고 난 이후에 아이 시신을 유기하기에 적합한 장소가 어디였어요?
연매라는 게 되게 나쁜 거여가지고 조선시대 때 금지를 시켰어. 그런데 이제 웃긴 게 뭐냐면 금지를 시켰다라는 게 뭐예요 여러분? 연매가 성행했다는 거잖아요. 어떻게 하면 그런 일이 있었을 수 있을까 싶긴 하지만 아... 뭐 그냥 역사니까 뭐 지금의 도덕적 잣대로 생각할 순 없죠. 그런데 이제 진짜 있으면 안 되는 일이 있었다.
만약에 여기가 저수지가 그 전에 없었고 사십팔 년도에 처음 만들어진 저수지라면 육이오 때, 아, 이거 너무했나? 그건 너무 근대잖아. 나는 그 연매라는 게 최근 언젠가에 일어났을 거라고 상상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우리
육이오 때 칠십 년밖에 안 됐는데 그러기가 진짜 쉽지 않지 않을까? 살인이잖아. 아무리 그래도 살인이잖아요 이거. 근데 전쟁 끝나고 나서 흉년 때 이럴 때 사람 사고 팔고 하는 게 없었던 일이 아니니까. 여기가 다 물이거든요. 근데 까만색으로밖에 안 보이잖아.
얘기할 수 있어?
소리 냈대. 이날 소리가 진짜 많지 않았어요?
들렸어? 들렸어? 이거다 이거다. 야, 이 소리야 이 소리야. 방울 소리 방금 들렸지? 저쪽인데? 딱딱딱딱 소리. 쇠방울 말고 나무?
어, 나무방울 소리가 들렸어.
어?
저때.
야, 무슨 여자가 멀리서 동굴 같은 데서 얘기하는 소리 나지 않았어요?
이게 그 여자가 동굴 같은 데서 이걸 라이브 때 들으신 분들은 있을걸? 이게 어떤 느낌으로 들리냐면 저수지가 있잖아요. 저수지 저편에서 들리는 소리처럼 들려. 꽤 자주 들렸어 이거. 두 번은 들렸을걸?
큰 근데 우리가 헌팅만 하고
이리 오세요.
아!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하고 비명소리. 낚시를 똑같이 하는데요. 그걸 하는 동안 초코파이를 설치해서 반응을 한번 볼 거예요. 소리? 소리 들리죠?
기가 막히게. 저게 거의 현상이 안 잡혀서 저걸 잘 안 봐.
사운드 바는 별 반응 없. 삼십육 번에 녹음될 겁니다.
자, 여기서 들어가는 선택을 했죠, 제가.
내가 여길 들어가길 바라니? 이 근처에 있어?
실제로는 이제 뭐가 위험했냐면요, 어둡고 뭐 나도 처음 가봤으니까 이 수심이 갑자기 확 깊어지는 곳이 있을까봐 무서웠어요. 그거 정도가 무서웠고, 뭐 물귀신이 갑자기 나와서 끌고 들어간다? 뭐 백만 갔겠지. 아, 백만 갔네. 헐.
원하는 게 있어? 오! 오! 오!
갑자기 막 이상한 소리들이 엄청 들리다가 차임벨이 울렸어요.
뭐야?
비하인드 치고는 막 할 게 없었거든. 왜냐면은 이게 현장감이 진짜 좋았어요. 현장감이. 특히 저수지가 주는 그냥 기본적인 공포가 있잖아요. 내가 최근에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봤거든. 애초에 밤에 저수지 가는 것 자체를 무서워하더라고, 보통은. 그래서 저는 밤에 저수지 가는 건 무섭지 않거든. 그냥 저수지니까 같은 느낌이라서 그렇지 밤에 저수지를 가는 건 안 무서운데 밤에 저수지에 오래 있으니까 꽤나 무섭더라요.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밤에 저수지 갈 거 아니야. 그러면 좀 익숙하니까 어떤 소리가 들리는지 별거 아니겠지 같은 느낌으로 쭉 계실 텐데, 여러분들 혹시나도 밤낚시 하시는 분들 저수지에서 어떤 그런 이상한 소리 들리거나 하는 좀 신기한 경험을 하신 분들 있으면 연락 주시면 제가 또 사정이 될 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오해하실 수 있는데 뭐 리조트도 그렇고 저수지도 그렇고 시끄럽게 하시면 어떡해요 뭐 이런 얘기가 있거든. 주변에 사람이 없는 거 다 확인하고 민폐 끼치지 않게 하고 있습니다. 그 리조트도 그 층 자체에 저밖에 없다라는 거 다 파악하고서 했었고, 저수지도 옆에 이제 낚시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처음엔 양해도 구하고, 근데 그분이 한 시간도 안 돼서 가셨어요. 그래서 그 라인에 아무도 없는 거 확인하고 진행하고 있으니까 너무 불편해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근데 물론 그런 거 불편해 하시는 분들, 댓글 다시는 분들이 영상을 다 보고 달진 않는 거 알아.